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에고와 셀프에 관한 연구에 따르면 가짜 나인 에고에게 점령당한 삶은 공허하고 반면 진짜 나인 셀프가 주도하는 삶은 힘이 넘친다고 합니다. 에고란 가짜 나이며 주로 외부의 시선, 사회 시스템으로부터 만들어진 자아입니다. 셀프는 진짜 나이며 오로지 나의 내면으로부터 나오는 진실된 모습입니다. 지금부터 에고와 셀프의 특징들을 살펴보시고 자신의 성장을 계획하기 전에 또 마음속에 쌓여있는 공허함을 덜어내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니체의 말을 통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에고에게 점령당한 삶은 두려움, 불안, 초조, 좌절, 불행, 죄책감, 수치심을 느끼며 그 결과로 불안정한 심리, 산만하고 초조함, 흥분하고 동요되기 쉬운 감정이며 무엇을 하던 성취감이 낮습니다. 이와 반대로 셀프가 주도하는 삶은 기쁨, 즐거움, 사랑, 용기, 행복함, 자유로움, 자부심을 느끼며 그 결과로 안정된 심리, 높은 집중력, 몰입을 하며 무엇을 하던 성취감이 높습니다. 셀프와 에고, 이 둘 중 무엇이 여러분의 삶을 주도하고 있나요? 우리에게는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신은 죽었다. 망치를 든 철학자 니체의 가장 유명한 말입니다. 사실 신이 죽었다는 것은 그렇게 충격적이지 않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돈 같은 물질적 가치이며 이미 신의 자리를 자본주의가 대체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현대인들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인 입시, 취업이나 사업, 결혼, 노후 준비를 위해 치열하게 싸웁니다. 이것이 곧 자신의 에고가 되어버립니다. 진정한 자신은 사라지고 신의 자리를 빼앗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남으려고 발버둥치는 자신의 모습만 남아있습니다. 이에 니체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랫동안 자신을 지탱해왔던 것들이 흔들리더라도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찾아야 합니다. 삶을 힘들게 하는 것들을 쉽게 외면하지 마라. 진정으로 변화하고 싶다면 지금까지 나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내려놓아야 한다. 때로는 목숨보다 더 사랑했고 나의 모든 것을 걸었다고 맹세했던 것까지도 포기할 줄 알아야 한다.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는 분들은 누구보다 열심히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한 성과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공허함을 느끼고 오랫동안 믿어왔던 것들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공허함을 극복하고 자신의 새로운 성장을 계획하기 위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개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세계를 매트릭스라고 인식한 모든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가짜 나인 에고가 아닌 진짜 나인 셀프가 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너무나 흔한 말이지만 이 흔한 말조차 제대로 인식하고 실천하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니체가 말하길 고귀한 인간은 자기 자신에게 경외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경외심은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사람은 관계적 존재이기 때문에 혼자 남겨졌을 때 불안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집단에 소속이 되고 타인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야 안정감을 느끼는데, 이때 중요한 것이 사람 간의 대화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주변에 의사소통하기 힘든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의 특성은 아마도 과도하게 자기 자랑을 하거나 이성 친구나 지인들 자랑을 늘어놓으면서도 정작 상대방의 말은 귀담아 듣지도 않고 심지어 장점도 디스해버리거나 모른 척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오는 행동입니다. 자꾸 이런 모습을 옆에서 보게 되면 진정으로 소통하기가 어렵겠죠. 셀프, 진정한 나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수시로 고민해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 내가 원하는 것인가? 뭘 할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눈을 감고 마음의 눈으로 자신의 내면을 탐색해 보아야 합니다. 자신의 온전한 모습은 내면의 자아가 하는 말에 귀 기울일 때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답게 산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일입니다. 사회라는 틀에 맞춰 살아갈 수 없는 현실에서 용기를 가지고 한번 나와봐야 돼요. 그리고 그 상태로 자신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셀프, 나답게 살기 위해 마음이 이끄는 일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일을 하는 순간 외부 시스템으로부터 만들어진 에고에서 나와서 진실된 나다움에 빠져들기 때문입니다. 나다움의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나는 더욱 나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기 때문에 마음이 이끄는 일을 하면서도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용기를 가지고 그것을 넘어서면 더 강해진 자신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뉴럴싱크였습니다.